오늘 공공칠이 저기 난간, 난간대가 지금 용접이 떨어져 가지고 저기 용접 수리하러 지금 왔습니다. 아마 저기인 것 같은데요. 오늘 용접을 위해서 장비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, 네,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난간대 용접하러 왔습니다. 난간대가 지금 이렇게 막 드득드득 완전히 다 떨어져 버렸네 이게. 예. 이거 뭐 다른 집에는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도 설치하고 뭐 이러는데 튼튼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완전히 해가지고 저쪽하고 또 저쪽에도 한 번 더 보강하고 해서, 예, 오늘 제대로 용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뿔똥이 안 튀도록 해놓고 용접을 오늘 한번 해봅니다. 용접을 한번 해봅니다. 네, 용접하고 난 다음에 위에 캡 씌우기 전에 실리콘까지 다 하고, 왜냐면 벽을, 벽에 구멍을 좀 뚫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물 조금 들어봐야 뭐 그 방수 누수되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느낌상으로 불안하니까 그렇게 실리콘 처리해 가지고 캡까지 딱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쪽으로 넘어갑니다. 오늘 이쪽 난간에도 이렇게, 아, 용접 보강하고 실리콘까지 해서 그리고 캡까지 마무리 해가지고 이렇게 튼튼하게 했습니다. 이곳 이 집에 이제 얼마 좀 있으면 며칠 있으면은, 예, 에어컨이 다시 새로 시공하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튼튼하게 했기 때문에 에어컨 이렇게 기사들이 와서 매달리고 뭐 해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공공칠 설비였습니다.